방사선은 산업 분야에서 다양하게 이용되고 있는데요. 그중 제철소에서의 방사선 이용 현황과 주의할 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전기로에서 용융한 쇳물을 몰드에 주입하는 장면입니다. 이 쇳물은 몰드를 거쳐 반제품으로 만들어지는데요. 몰드란 제품을 일정한 모양으로 제작하는 틀이나 형상을 말합니다. 몰드 내 쇳물의 수위가 높아질 경우 몰드 하부에 있는 반제품 컨베이어 벨트의 속도를 빠르게 해 몰드 내 쇳물 수위를 낮추고, 반대로 수위가 낮을 경우 컨베이어 벨트의 속도를 늦춰 쇳물 수위를 높여줘야 합니다. 과거에는 몰드의 쇳물 수위를 눈으로 확인한 후에 컨베이어 벨트 속도를 수동으로 조작하였으나 천오백팔십 도씨에 달하는 쇳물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현재는 세슘 백삼십칠 또는 코발트 육십 방사선원을 이용해 몰드의 쇳물 수위를 측정하고 측정한 수위를 토대로 전산 장비가 컨베이어 벨트의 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하고 있습니다. 몰드는 일반적으로 방사선 작업 종사자가 근무하는 아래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몰드는 차폐되어 있기 때문에 몰드 내부에서 수위를 측정하는 데 사용되는 방사선원으로 인한 피폭의 위험은 비교적 많지 않은 편입니다. 하지만 방사선 관리구역에서는 언제 어떻게 방사선 사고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개인 선량계를 착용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장면은 스테인레스 철판을 제작하는 장면입니다. 이 스테인레스 철판의 두께가 균일하게 제작되는지 확인하기 위해 방사선이 사용되는데요. 방사선원과 검출기 사이를 스테인레스 철판이 통과하게 하여 선량이 균일하게 측정되는지를 확인합니다. 제작되는 스테인레스 철판의 두께가 두껍거나 얇다면 측정되는 선량이 불균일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를 교정하여 균일한 두께를 가진 스테인레스 철판을 생산합니다. 지금까지 제철소에서의 방사선 이용 현황과 주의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